말씀 보겠습니다. 네. 디모데전서 4장 1절입니다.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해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라 하셨으니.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거짓말하지 마라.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거짓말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그래요. 마귀들은 거짓말을 좋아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분별을 못하면 옳거니 너무 잘 얘기하는구나. 좋은 말씀하시네. 무엇이 없으면 그렇게 속아요? 분별력이 없으면 속는 거야. 꿀송이처럼 빨아들이는 거야. 이렇게 스폰지처럼. 마귀들이 하는 말을 무엇처럼 받아들인다? 스폰지처럼 받아들여요. 분별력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가져야 된다?
분별력.
그래서 이 나라 이 민족이 왜 이렇게 어렵냐면은 저들은 무엇을 잘해요? 거짓말을 잘하지.
거짓말을 잘해.
입만 열으면 뭐야?
거짓말을 잘해. 거짓말.
입만 열으면 뭐야? 입만 열으면 거짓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고 교회 성도들도 잘 만나야 돼. 목사님도 잘 만나야 돼. 나중에는 시간이 지나가면 그게 다 밝혀져요, 안 밝혀져요? 다 밝혀지잖아요. 그래 착한 종들은 우리 양들이 얼마나 어디 아픈 곳은 없을까. 참 오늘도 이렇게 보니까 건강하고 참 이렇게 보니 너무나 감사하고 기쁘다. 고마워하고 감사하고 여러분이 귀하게 여겨지는데 악한 종은 자꾸 뺏어. 자꾸 뺏어. 거짓말하는데 지혜가 탁월해. 무엇이 탁월해요?
지혜.
그 악한 지혜일까요? 좋은 지혜일까요?
악한 지혜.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이용하고 뺏고 이런데 탁월하면 안 돼요. 절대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고 계세요. 누가 보고 계세요?
하나님.
하나님 보고 계셔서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걸 알아요. 여러분들이 헌금하라고 안 해도 언젠가 내 마음속에, 여러분 마음속에 내가 떠날 때는 이 교회를 위해서 큰 걸 심고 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올까 안 올까요? 오지요. 진실을 알기 때문에.
우리 목사님 저렇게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는데 하나님 나라 더 많이 영혼들을 구원받기 위해서 교회 성전이 적으니까 더 큰 데로 갈 수 있도록 내가 교회를 세워가야 되겠다. 여러분들 그런 생각을 가진 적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렇죠. 진실은 진실대로 통하는데 이 악한 종은 양들이 있는 거 없는 거 다 대화해서 뭐 가진 것 같다 그럼 뺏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응? 목자를 잘 만나야 돼. 종을 잘 만나야 되고 성도를 잘 만나야 돼. 하나님 앞에 칭찬받아야죠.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얼마나 전도를 사모하면 인천 부평에서 와서 정혜두 성도님이 띠를 두르고 기도하고 띠를 두르고 나가더니 전도지를 막 이 근방에 다 돌리는 거예요. 그러더니 너무 재밌나 봐요. 또 하고 싶어요. 또 하고 싶어요. 1등 와서 6시 반에 와서 또 하고 싶다고 또 하고 싶다고. 얼마나 전도가 기쁘고 감사하면 또 하고 싶대요. 94세 되신 성도님이 쉬운 일이에요? 아니에요? 그것도 첫차 타고 오셨어. 저기 인천 부평은 가까워요? 멀어요?
멀어요.
아주 먼데 1등으로 오셔가지고 전도로 막 나가요. 전도하라 소리도 안 했는데 띄주세요. 전도 띄주세요. 제가 나가서 할게요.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미워하실까?
기뻐해요.
그래요. 여러분들도 교회 오면 기도하고 교회 오면 전도하고 자꾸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잘 보여야 돼. 누구한테 잘 보여야 된다?
하나님.
하나님께. 저한테 잘 보이는 것보다 하나님께 잘 보여야 돼. 이것은 건축헌금으로 드릴 거야. 감사헌금으로 드릴 거야. 이건 생일 감사 또한 정말 십일조로 이렇게 드릴 거야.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자원해서 즐겁게 감사하게 인색하지 않고 억지로 드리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릴 때 영광 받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무엘 15장 15절에 보면 사울이 가로되 그것이 무엇이 아말렉 사람에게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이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또한 디모데전서 4장 2절에 응? 자기 양심이 화인맞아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자기 마음에 화인 맞은 자는 무엇을 한대요? 무엇을 잘한대요? 거짓말을 잘한대요. 자기 양심에 화인 맞은 자는 무엇을 잘한다?
거짓말.
거짓말. 여러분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 어디 보세요.
금방 해, 금방.
여러분들은 그래도 거짓말을 많이 안 해요. 어떤 분은 성도님은 지난해 이 입만 열으면 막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저건 나도 알고 있는데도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신뢰가 갈까요, 안 갈까요?
안 가죠.
다 가요. 자기 이외에는 다른 사람들이 다 안 이쁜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그렇게 자기 자신이 똑똑하면 다른 사람들이 상처를 받을까 안 받을까요? 받아요. 그래서 내가 이러지 말라고 몇 번 알려줘도 입만 열으면 그냥 거짓말. 또한 조금만 건드리면 화를 내싸고 다른 사람들을 못 살게 구르면은 그게 진정한 성도일까요? 아니에요. 그래서 불러서 얘기해도 안 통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맡겨버렸어요. 하나님께 맡겼더니 스스로가 이웃교회로 파송이 됐어요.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교회 규칙에 법에 맞지 않게 행동하면은 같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3번 이상 4번 이상 권면해도 안 들으면은 같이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목사님 말씀하실 때 권면하여 들어야 되는데 듣지 않고 계속 그렇게 거짓말하고 나쁜 행동을 한다면 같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집에 파송될 거다 얘기했어요. 이웃집에 파송 나가라고. 거기서 훈련 잘 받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바른 양심을 가지고 생활할 때 변화가 일어날 거라 하면서 다른 데로 파송이 되었어요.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 인정받고 목사님께 인정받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냐. 마귀는 욕심이 많아요. 착해요. 욕심이 한두 끝 가졌어도 또 가지려고 뺏으려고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 허허허 웃어가면서 욕심을 그렇게 내는 거예요. 거짓말로. 다 알고 있는데도 응? 거짓말이 아닌 것처럼 이야기하는 뻔뻔스러운 화인 맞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입니까?
아니요.
그런 사람 만나서는 안 돼요. 같이 죽어요. 같이. 여러분들은 착한 양심, 빛의 열매처럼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빛의 자녀는 따라 사세요. 빛의 자녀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우리 이청호 단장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제가 토요일 날은 오늘 하루 이렇게 이렇게 과정이 있어서 이렇게 갑니다. 얼마나 이뻐요. 이뻐 안 이뻐요?
이뻐요.
말없이 싹 빠져버리면은 기분이 팍 상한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도. 근데 목사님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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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왔습니다. 라고 또 보고를 하니까 그 마음이 착해요? 악해요?
착해요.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죠. 이게 바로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진실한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대화 몇 마디만 딱 들어봐도 아는 거예요. 아, 이분이 응? 착하구나, 진실하구나, 지혜롭구나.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이 돼요. 빠지면은 목사님 제가 이런 과정 사정이 있어서 좀 빠졌습니다. 응? 목사님 죄송합니다. 그건 누구에게 보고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보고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다음에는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요. 또한 교만하면 안 돼요. 교만하면 남을 무시하고 자기만 높임을 받으려고 해요. 남 무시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상처 주면 자기가 그대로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주 안에서 섰기 때문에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젠 주 안에 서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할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고 마누리 여김을 받지 아니하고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처럼 여러분들이 잘 심어서 좋은 열매를 맺고 싶어요. 업신여김을 받고 싶어요. 좋은 것을 심어서 하나님께 칭찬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또한 잠언서 14장 5절에 보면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한다. 신실한 종은 무엇을 아니한다? 거짓말을 안 해요. 우리 이청호 성도님이 거짓말 했으면은 인정이 안 되는데 거짓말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다녀왔어요 라고 하나님께 먼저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 목사님한테 말씀하니까 제가 마음이 불편할까요? 편할까요? 인정이 되죠. 아, 참 믿음 생활 잘하고 계시구나. 할렐루야. 또한 두 번째는 거짓말하는 자의 말로는 벌을 받아요. 무엇을 받는다? 벌을 받습니다. 거짓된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내도 자는 피치 못하리라. 여러분은 벌을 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패망하게 돼요. 거짓말 잘하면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되는 게 좋아요? 망하는 게 좋아요?
하나님 앞에 주의 종 앞에 거짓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쓰더라도, 응? 출석을 쓰더라도 거짓말하지 말고 정직하게 내 이름, 전화번호, 주소 정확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난주에 어떤 목사님이 우리 교회는 훈련이 세, 정확하고 군대식, 응? 확실한 것을 좋아하셔. 목사님께서 기도하는 걸 좋아, 전도하는 걸 좋아해. 그 말씀을 듣고 말씀해 주셨는데 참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잖아요. 흐리멍텅하게 하는 것보다 정확하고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는 게 여러분이 사는 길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또한 유황불에 떨어져요. 거짓말한 자는 어디에 떨어진다?
유황.
지옥불에 떨어져요. 하나님이 두려우면 거짓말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못해요.
못하는 것입니다. 또한 천성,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어요. 거짓말을 잘하면 어디에 못 간다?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또한 요한일서 2장 4절에 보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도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없기 때문에, 마귀 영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입만 열으면 하는 거예요. 응? 거짓말장이, 거짓말 잘하는 사람 그 안에 누가 있는 거예요? 마귀 영이 있기 때문에 거짓말. 또한 세 번째는 어떤 것이 거짓말인가? 시편 12장 2절에 보면 저희가 이웃에게 각기 거짓말하며 아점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두 마음을 가진 자들이 거짓말을 잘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런 사람 거짓말하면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두려워요.
두려움을 모르고 두 마음을 가진 자, 마귀영을 가진 자가 하나님을 믿는 척하면서 거짓말을 입 열으면 밥 먹듯이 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되는 거 그것은 회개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중적인 마음이고 남을 자꾸 상처 주고 아픔 주고 괴롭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또한 시편 31편 18절에 보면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과 벙어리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거짓말 자꾸 하면 벙어리가 되도록 쳐버려요. 무섭죠?
네.
거짓말 해야 될까요? 정직하게 살아야 되나요?
거짓말하면 안 되죠.
정직하게. 또한 속이면 안 돼요. 잠언 14편 25절에 보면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자꾸 거짓말하면 우리가 복음을 전해도 상대방이 거짓말 잘하는 거 아는데 복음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안 믿죠.
믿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실과 입술을 열 때는 정직하고 진실하게 행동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중심의 해를 도모하면서 화평을 말하지 않아요. 하나 되는 것처럼 하면서 마음의 중심 화평을 이루지 못하면 그런 거짓말하는 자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는 자. 전에는 너희들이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빛의 자녀라. 여러분이 예수를 믿지 않은 때에는 어둠이었어요. 마귀 자녀였어요. 그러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의 자녀라. 빛이니라. 빛의 열매로 살아가는 게 좋을까요? 어둠이 좋을까요?
빛의 열매 살아가는.
빛의 자녀로 살아갈 때 여러분에게 큰 축복이 넘칠 걸 믿습니다.
아멘.
아멘. 또한 죄가 없다고 하는 자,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오면 회개해야 돼. 회개. 우리 예수가 구주가 되지 못한 자가 거짓말을 잘해요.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고 고백을 하지 못하는 자가 무엇을 잘한다?
거짓말.
거짓말. 내 안에 누가 계세요?
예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잖아요. 그걸 인정하지 못한 자는 거짓말을 잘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네 번째는 거짓말하지 아니하려면, 따라서 하시기 바란 거짓말 하지 아니하려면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돼요.
거짓말 하지 아니하려면
무엇을 벗어버려야 된다?
옛사람, 옛사람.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돼요. 골로새서 3장 9절에 보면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려야 한다. 옛사람이 있는 자는 자꾸 거짓말하는 거예요. 욕심 많은 자, 남의 상처 주고, 응? 아픔 주고, 자기가 높임받고 교만한 자가, 인정받고 싶어하는 자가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 보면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의 영혼을 깨끗하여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이루었느니라. 여러분들이 거짓 없이 주 안에서 진리 안에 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거짓되고 허탄한 변론을 피해야 돼요. 교회 와서도 응? 뭐 쓰는 것도 거짓말, 이름도 거짓말, 전화번호도 거짓말.
그런 사람들 많고 안 돼요.
이렇게 하면 될까 안 될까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이 교회 성도입니다.
근무댕이 아줌마들.
이렇게 보고하는 거나 똑같은데, 여러분의 가정 한 사람 한 사람 다 가정 방문을 심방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심방을. 진정한 자녀라면, 하나님의 자녀, 천국 갈 백성이라면 목사님 우리 집에 방문해 주세요. 심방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면서 심방 헌금도 준비하고 또 다가도 준비하고 이렇게 가정의 축복을 빌어줘야 돼요. 그래야 진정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자꾸 구역이 몇 개 몇 개 나눠줘서 교회가 더 활성화되고 부흥돼서 교회가 언제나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셀 목회, 셀 구역, 여러분들이 성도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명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또한 거짓되고 허탄한 변론을 피해야 돼요. 거짓에는 벙어리가 돼야 돼요. 거짓말에는 무엇이 돼야 된다?
벙어리가.
벙어리가 되는데 벙어리가 돼야 된다. 거짓말에는 무엇이 돼야 된다?
벙어리가.
벙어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거짓말을 멀리 해야 돼요. 거짓말을 가까이 해야 되나 멀리 해야 되나?
멀리.
멀리 해야 돼요. 대화 들어보면 알아요. 저 사람이 진실한가 거짓말하는가 다 알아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나는 거짓말이 아니야. 진실이야. 응? 여러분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깨어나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해야 삽니다. 마귀한테 붙들리면 마귀 종노릇 하다가 천국 못 가요. 응? 진리가 내 안에 거한다면 거짓말 할 수 있을까 없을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정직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회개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은 그대로 심는 대로 거두리로다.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말아요. 거짓말하는 자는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되리라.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 회개할 때 성령이 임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회개할 때 어둠이 떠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진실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세요. 하나님께서 만나주자 하는 자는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키고 진실하고 회개하고, 회개할 때 회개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회개할 때 성령님이 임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시로 거짓말을 많이 해야죠?
아니요.
그래요. 거짓말해서는 아니 됩니다. 욕심이 있는 자, 그런 자들이 더 하나 갈취하려고 뺏으려고, 응? 남의 마음을 상처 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탐심이 많고 욕심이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우리는 화인 맞은 자로서 살아가지 않고 오직 진리 안에 성령 안에 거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거짓말한 자는 반드시 벌을 받아요. 무엇을 받는다?
벌을
벌을 받고 패망하게 되고 또한 유황불에 떨어지고 계시록 21장 8절에 보면 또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천국도 못 가고요. 진리에 있지 아니하여. 그러면 여러분들의 입술이 언제나 하나님 기뻐하시는 입술, 복음의 입술, 찬양하는 입술, 예배하는 입술로 다 변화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완악한 말로 빛의 자녀들에게 상처를 주어서는 안 돼요. 마귀의 행동입니다. 어둠에 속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진리 가운데 순종하고 예배하는 자, 순종하는 자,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로 살아가는 자에게 큰 상을 줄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짓말하지 아니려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진리에 순종하며 거짓되고 허탄한 변론을 피하고 거짓되는 벙어리가 되게 하시고 거짓을 멀리하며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진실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을 살펴볼 때 거짓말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깨달았습니다. 교만하기 때문에 거짓말하였고 마귀에게 속하고 또한 자기가 잘나서 인정받고 싶어서 거짓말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리 안에 속하여 빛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진리 십자가 하늘로 저들고 너의 은사 되어 경매스럽게 송하여라.